달리기를 비롯한 많은 유산소 운동은 신체에 다양한 긍정적인 영향을 끼칩니다. 다이어트에 있어서도 유산소 운동이 확실한 효과가 있다는 것을 아무도 부정하지 못할 것입니다. 하지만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같은 종목의 유산소 운동을 하여도 효과는 다릅니다. 그래프를 보면 유산소 운동 시 에너지를 소모하는 비율이 초기에는 지방보다 탄수화물 에너지가 훨씬 더 많이 소모됩니다. 지방을 제대로 연소시키지 못하고 탄수화물 에너지만 쓴다는 것은 다이어트에 있어서 당장은 탄수화물 음식을 조금 덜 먹은 것과 같은 효과이고, 달리기로 칼로리를 소모하였다 하여도 오늘 섭취한 칼로리가 소모한 칼로리보다 높다면 전혀 살이 빠지지 않습니다. 그럼 유산소 운동으로 체지방 연소 효과를 제대로 보려면 긴 시간 동안 운동을 하는 것 이외에는 방법이 없는 것일까요? 사람은 음식을 먹으면 간과 근육 속에 글리코겐이라는 에너지를 저장하게 되고 체지방 연소를 방해하는 인슐린 호르몬을 분비합니다. 그러니 근육의 글리코겐 에너지가 충분한 상태이고 지방 연소를 방해하는 인슐린 호르몬 수치가 높은 상태에서 유산소 운동을 한다면 지방 연소가 잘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인슐린 호르몬 수치도 낮고 체내 글리코겐 저장량도 비교적 낮은 상태인 공복에 유산소 운동을 하면 다이어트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된다는 것이고, 헬스장에서 운동 시에 체내 글리코겐 에너지를 가장 잘 사용하고 인슐린 호르몬 수치를 낮출 수 있는 근력운동 이후 유산소 운동을 한다면 반대의 순서보다 훨씬 좋다는 겁니다. 다음은 운동 강도입니다. 한 번쯤 이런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회원님, 천천히 오랜 시간 달리는 것보단 빠르게 달리다 걷고 다시 빠르게 달리다 걷고 하는 것이 훨씬 다이어트에 도움이 많이 돼요. 이 말은 천천히 긴 시간 달리는 것보다 빠르게 달리다 걷고를 반복하는 것이 칼로리 소모가 더 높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오늘 섭취한 칼로리보다 소모한 칼로리가 높으면 체중이 감량한다는 이론에 근거하면 맞는 말이겠죠. 하지만 근력 운동으로 칼로리 소모를 많이 하거나 식단으로 섭취 칼로리를 충분히 잘 낮추고 있어 체지방 연소의 기회가 필요하신 분들은 체지방 연소의 가장 효과적인 강도로 유산소 운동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프를 보면 체지방 연소의 가장 효과적인 운동 강도는 최대 운동 강도의 50%입니다. 긴 시간 동안 운동을 해야 체지방 연소가 잘 된다고 하여 무작정 낮은 강도로 유산소 운동을 하는 것보단 적당히 숨이 찰 정도로 운동하는 것이 훨씬 체지방 연소가 잘 된다는 것이죠. 다이어트를 결심한 어머님들이 하루 종일 걸어도 살이 빠지지 않는 이유와 헬스장에서 실내 자전거나 러닝머신만 대충 하다 가는 분들이 살이 빠지지 않는 이유 중 하나가 체지방 연소의 효과도 낮고 칼로리 소모의 효과도 낮은 너무 낮은 강도의 유산소 운동을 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체지방 연소에 도움이 되는 유산소 운동 방법을 알려드렸지만 이런 것을 모르고 그냥 무작정 열심히 하여도 다이어트에 큰 도움이 되며 잘못된 자세로 하지 않는다면 건강에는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일단 뛰면 칼로리 소모가 되고 체력도 늘고 체력이 느는 만큼 더 잘 뛰어 다음엔 칼로리 소모를 더 하게 되고 꾸준히 유산소 운동을 하면 체지방을 더 잘 연소시키는 체질로 변화하게 되니 일단 나가서 뛰세요. 저희 운동사전 채널은 운동과 영양에 관한 다양한 정보들을 제공할 것입니다. 많은 관심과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